마하반야바라밀타신경관 자재보살행식 반야바라밀타시 조견농 개공두어 일체고액사리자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적시공 공적시색 수상행시역부여시 사위자시 피제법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정불감시고 공중무생무수상행식무안이 비설시는 무색성향미촉법 무한계내지무의식계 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진문호사 영문호사 진무고진멸도무지 영무덕이 무소득구어 보리살타에 반야바라밀타고심무가예 무가예고 무유공포원리 전도망상구경열반 삼세제불의 반야바라밀타고덕안욕따라 삼약삼보리 고지 반야바라밀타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능제일체고 진실불어 보살반야바라밀타주 적설주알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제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승아제 모제사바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제사바.